그러다가 이빨 두 개 부러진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의 수고, 사랑의 수고. 여러분, 사랑은요, 수고해야 돼요, 수고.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헌신이란 말이에요, 헌신. 여러분들이 말하는 헌신. 세심이 아니고 헌신. 사랑은요, 수고로움인 거예요. 네? 우리 이해실 권사님이 수고로움인 거예요, 그게. 그냥 사례를 받죠. 그 수고로운 사례를 받는 날씨가 약간 좀 더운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이해실 권사님은 양로원에서 이제 그렇게 일하면 뭐 한 달에 얼마를 받고 있어요? 이거는 사실은 내가 일한 만큼 받기 때문에 그건 수고한 게 아니에요. 요 받으니까. 그건 수... 내가 헌신했는데 대가가 없는 거예요. 내가 대가를 바라고 음식을 해온 게 아니거든. 만약에 지금 권사님들이 오후 때마다 우리 점심 여반찬은 이천 원, 고기 반찬은 만 원 이렇게 써붙이면 권사님들의 수고로움이 없는 거예요. 나중에 결국 이거 먹는 사람들이 돈을 내가지고.
아니요.
네. 내가 했는데 왜 맛없다고 그래? 내가 했는데 왜 잔소리가 많아? 이거 수고로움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칭찬받고 싶은 거예요. 내가 했는데 왜 아우 이렇게 해보니까 수고로움이 없는 거예요. 대가를 받고 하는 수고로움은 수고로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본이 돼야 돼. 할렐루야.
네.
믿음의 본이 됩시다. 할렐루야.
네.
사랑의 본이 됩시다. 할렐루야.
네.
사랑, 사랑의 수고가, 사랑의 이 있어야 돼요. 남에게 대가를 바라고 하는 모든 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세요? 주님 말씀하시길 너희가 남을, 남에게 대접받고 싶냐? 남을 대접하라. 근데 이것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한 게 아니에요. 대접을 하도 안 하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대접하니까 막 수군거려요. 어머어머 예수가 뭐 저렇게 막 그래. 왜 죄인과 밥을 먹어? 막 수군거려요. 근데도 주님은 거기 한 말씀도 안 하시잖아요. 삭개오의 집에 가서 밥을 먹었더니 일어나고 거기 복음의 나라가 됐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도 사랑의 수고가 있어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전도하는 게 사랑의 수고예요. 어때요? 그건 수고의 대가를, 대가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행한 것을 칭찬 들으려고 한 게 아니라 종이 만, 종은 주인이 만족하면 만족한 거야. 할렐루야. 네. 돌아올 때까지 종은 앉아서 쉴 틈이 없는 거예요. 계속 밭에서 일하든지 아니면 부엌에서 설거지. 주인이 종을 울리면 주인님 오셨습니까? 따뜻한 물로 가져가서 발을 씻기는 거예요. 그리고 발을 주인이 먹을 때까지 다 갖다 주는 거예요. 주고. 그리고 종이 먹는 그 음식을 같이 먹을 수가, 겸하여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인이 이제 방에 들어가서 쉬려고 할 때 그때 종은 이제 주인이 안심하고 쉬는 시간에 가서 그 남은 주인이 먹은 음식을 먹어도 와, 오늘 주인이 나를 사랑해서 이 반찬을 남기셨군요. 감사합니다. 감사의 밥을 먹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교회 안에서 주인 행사하고 있는 거예요. 주인 행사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다. 남에게 대접받지 못하는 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남을 대접해야 남을, 남이 여러분들 대접해 주는 줄 믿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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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수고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소망의 인내.
소망이 있네.
우리가 소망을 뭐가 갖고 있죠? 아까 이게 말했잖아요. 이게 천국을 소망하고 있는 거예요. 인내라는 건 뭐예요? 참는 거예요. 인내라는 것은 견디는 거예요. 인내라는 것은 있기 때문에 견디는 거예요. 천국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서 이렇게 힘들게 앉아 있을 필요가 없어요. 가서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천국이 있으니까 여기서 인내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 참 인내를 잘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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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사람 손잡고 인내합시다. 시작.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이 소망이 있으니까 그 소망 때문에 내가 인내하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없으면 씨, 내 식대로 다 해버리지 뭐. 승질이 고약해가지고 말이에요. 응? 아, 요즘은요, 차 운전하면서 진짜 짜증나는 일이 너무 많아요. 막 가서 싸우고 싶어, 막 그냥. 막 차 끼어들죠, 막. 그냥 아무데나 막 팍팍 들어오죠, 막. 아무 데서 빵빵거리죠, 막 신경질 날 정도로 그래요. 와, 진짜 화딱지 나 운전하다 보면. 그런데 이런 것들이 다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막 덥석덥석 화내고 덥석덥석 막 그냥 물어버리면 개만도 못한 거죠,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신앙생활 하면서 이 인내, 인내, 이게 소망의 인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사람한테 낙심되면 금방, 뭐 물질에 낙심되면 금방 포기하고. 인내, 인내가 있어야 돼요. 하늘에 소망이 있어야 인내가 생기는 할렐루야.
아멘.
이런 천국의 소망이 있어야 이게 인내가 생기는데 이런 거 없이 살면 재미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순교했잖아요. 순교하면서 가장 크게 본 게 뭐냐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재림이 안 하니까 애따 내가 모르겠다, 내가 가라. 주님이 오기 전에 내가 간다고 순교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 사도 요한은 끓는 가마 속에 들어갔는데도 죽지 않은 거예요. 그 건져봤더니 머리털 하나 안 탔어. 그래가지고 이, 이 사람은 신의 영역에 들어가 있다 해서 밧모섬으로 보낸 거예요. 구십네 살 때, 구십두 살 때. 그런데 거기 가서도 나이가 많으니까 공력, 이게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동굴에 가서 기도하다가 주님이 오셨어요. 주님이 직접 사도 요한에게 찾아오신 거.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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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바울은, 아니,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오시던지 직접 재림에 오시던지 아니면 내가 가는 걸 원했거든. 그런데 주님의 재림이 아니야. 그 재림이 아니야. 환상으로 온 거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리 올라오라고 이 사도 요한에게 올라가서 하늘에 이 땅에 되어질 것을 샥 그림으로 다 보여주셨어. 그랬더니 뭐랍니까? 맨 마지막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게 인내의 소망의 인내란 말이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천국을 본 사람들은요, 사람들이 함부로 못해요. 세상 사람들도 함부로 못하고 마귀도 함부로 못해요. 그래서 교회가 음부의 권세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죽음의 권세가 왜 교회 안에 못 들어오냐면 이것 때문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소망의 인내. 여러분 안에 믿음의 소망이 있어야 돼요. 천국의 소망이 있어야, 예? 누가 욕하고 누가 돌을 던져도, 예? 바울은 목이 잘려가면서도 복음을 전했던 것은 하늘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내 목이 잘 딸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되지. 그 믿음을 가지고 천국 가는 걸 알기 때문에 그는 목숨을 내놓고 복음을 위해서 죽은 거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자녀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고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되고 좀 더 남보다 많은 걸 누리기 위해서 돈을 벌지만, 그러나 천국의 소망을 둔 사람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자녀도 주님의 것이고 물질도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뜻이 있다면 다 내놓고 주님께 맡기며 내 삶을 주께 드리는 게 인내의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소망이 없으면 견디기 힘들죠. 여러분들 보니까 여기 앉아서 다 집에 가서 발 뻗고 그냥 쭉 뻗고 기지개 쫙 펴고 아이고 이러면서 눕고 싶을 거야. 근데 이렇게 졸고 가다 집에 가면 잠이 와요? 안 오지. 그러니까 이제 하나뿐인 내 편 이러고 보고 있는 거지. 하, 주여. 여러분, 소망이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로마서에 보니까 뭐랬냐면, 내가 지금 당하는 모든 고난 속에 아픔이 있지만 그것을 인내하며 참는 것은 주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여전도회 남전도회가 하나님 앞에 정말 많은 수고로움이 있어요. 교회가 작고 크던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한 명, 두 명, 세 명만 모여도 밥그릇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또 거기다 숟가락 젓가락도 세 개, 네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설거지하려고도 힘들고 밥하기도 힘들고. 예, 요즘, 요즘 준영이가 안 와서 밥이 잘 안 줄어요. 오늘도 준영이한테 문자했더니 목사님 출근했어요. 유유 이렇게 보내왔어. 참 마귀가 안 놔주려고 그러고 참 힘드네. 한 사람이라도 더 앉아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요즘 우리 토요일마다 아이들 데리고 풋살 하는데도 와서 풋살 조금 하고 나면 주일은 애들이 안 와요. 전도하기도 힘든 시대예요. 그러나 우리가 사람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주님 바라보기 때문에, 천년왕국을 바라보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지금 이 시간에 인내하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여전도회가 더 활성화되고 여러분들이 더 수고로움이 있어야 돼요. 교회 와서도 그냥 예배만 잠깐 드리는 게 아니라 교회를 돌아보세요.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돌아보세요. 여러분 저쪽에 저 나무들 식물들이 있는데 내가 보니까 별로 뭐 식물들한테 관심이 없어. 식물이 말라 죽던지 비틀어지던지 저기 뒤에 지금 화분이 빨간 화분에 다 죽어가지고 저 두어 누워져 있는데 저게 죽었는지 살았는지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관심이 뭘까요? 뭐 오늘 목, 목사님 넥타이가 빨갛다 파랗다 이게 관심이에요? 목사님 오늘 이발했는데 뭐 콧구멍이 커졌다 이게 관심이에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나중에 보이는 거야. 아, 우리 목사님이 오늘 얼굴이 헬쑥해졌네. 내가 홍삼이라도 사려드려야지. 이게 수고로움이야. 할렐루야. 아멘 안 한 거야. 내가 아침에 내일 어, 월세 내야 되는데 저도 이번에 사례받은 거 뭐 사례받으면 뭐 얼마 받겠습니까? 성도들 별로 없는 곳에 다 힘들어요. 제가 삼 박 사 일도 힘들어요. 막 진을 짜야 진을. 근데도 사례받은 거 지금 하나님 앞에 월세로 내놓고 하나님 뭐 사실 내가 헌신해야죠. 제가 먼저 헌신해야죠. 이런 헌신이 저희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바쁘게 교회 와가지고 그냥 앉아가지고 이 땅을 쉰 가버리면 정말 그거보다 어린이들 우리 학생들 돌아보고 잘한다 칭찬해주고 어? 학교 멀리 갔다가 우리 지명이하고 기태는 월요일날 갔다가 또 금요일날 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가는데 얼마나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것들을 관심 두고 봐야 되는데 이런 수고로움이 없는 거예요. 그냥 뭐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게 수고로움이겠죠. 말씀 듣는 게 지겨워서 앉아서 이렇게 얘기, 얘기 듣는 것도 야 목사야 네가 말하는 거 듣는 것도 힘든데 내가 앉아있는 게 얼마나 너 감사해라 이렇게 생각하고 앉아있으면 그것만큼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게 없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말씀을 준비해서 수고롭게 여러분들 설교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무심코 듣는 어떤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드라마는 다 기억하잖아요, 여러분. 누가 간을 줬대야 이러면서 누가 간을 뺐대야 이런 건 드라마는 잘 기억하면서 목사님 설교는 요만큼도 기억 안 해요. 싹 지워버려. 아이고 시원하다. 다 지워버리고 말이야. 그냥 싹 잊어버리고 집에 가서는 딴소리하고.
제가 드라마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 <laughs> 드라마는 한번 만드는데, 예? 어, 몇백, 몇천, 몇억까지도 어, 투자를 해야 되니까. 제가 드라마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드라마가 아니에요. 그걸 돈으로 계산하는 건 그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수고로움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먹고 지금 새 힘을 얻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환난 가운데서 성령으로 기쁨을 갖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도를 받았어요. 이게 도예요. 십자가의 도를 받은 거예요. 우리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우리가 예수를 계속 본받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할렐루야. 죽음 또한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언제 갈지, 언제 주님 품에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주님이 생명을, 우리를 이렇게 생명을 살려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당신의 그 섬김이 하늘에서 해같이 빛나리 찬송 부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이 기억하시면 좋아요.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네. 그 믿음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섬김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한 곳은 천사도 은사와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 당신의 그 순종이요, 당신의 그 순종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사랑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찬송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당신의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리. 불타는 사랑으로 가득한 모습, 천사도 흠모하는 아름다운 그 모습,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남녀전도회가 정말로 이 땅에서 수고롭게 아버지 개척교회 와서 주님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믿음에 순종하려고 애를 쓰고 사랑의 수고로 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인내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남녀전도회가 하나님 바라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저들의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뜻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생들도 피곤한 가운데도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시간 시간마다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들의 수고도 잊지 않고 하늘에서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종, 종이 어, 부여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종이기 때문에 주님의 일꾼으로서 주님이 부탁하신 그 모든 일을 해나가는데 주사랑교회에 온몸을 던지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우리 봉헌 있겠습니다. 어, 이해시 권사님 봉헌해 주세요.
봉헌 감사 기도 곽순자 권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곳마다 신령한 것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이 시간 전도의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주사랑교회가 큰 부흥 발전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지금은 미약하지만 나중은 창대하리라 믿습니다. 저희들이 시대적인 사명을 잘 감당하여 우리 주사랑교회를 잘 섬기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충성된 자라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청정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드린 손길에 복이 복을 다하여 주시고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늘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거룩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음, 어, 예배 떡하고 딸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어, 함께 다 같이 함께 하시기를 <laughs> 원합니다. 전도의 헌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 손잡고 믿음의 본이 됩시다. 시작. 믿음의 본이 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여전도회 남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면 감사합니다. 힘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일들을 마치고 돌아가는 있는 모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려 하심이 오늘 남여전대 헌신 예배로 드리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우리 학생들 머리 위에, 우리 주일 학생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헌신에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헌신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사랑교회는 이렇게 열정적으로 칠, 칠판을 치는 배준호 군이 있습니다. 준호야 고마워.
수고하셨어요. 기태야. <laughs> 지명아. <laughs> 주연아. <laughs> 주원아. 정민이가 몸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은 간식 먹으러 다 가셨네요. 주사랑 이은미티비를 사랑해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샬롬.